재료는 불린 쌀, 무, 쪽파, 청양고추, 건표고, 건다시마는 깨끗이 세척 후에 충분히 물에 불려 준비하고 굴, 기본 양념 재료 함께 준비합니다. 무는 깨끗이 세척해서 도톰하게 잘라줄 건데요. 0.7cm 정도 두께로 편을 먼저 썰어줍니다. 다시 가지런히 놓고 0.7 정도로 자르면 이 정도 채가 나옵니다. 무채가 가늘면 밥을 지었을 때 무가 뭉그러지기 때문에 약간 도톰하게 이렇게 채를 썰어주는 게 좋습니다. 쪽파는 썰기 좋게 반 잘라서 모은 뒤에 송송 썰어줍니다. 양념장 만들 볼에 바로 담아줍니다. 고추는 꼭지 떼고 배 갈라서 씨를 제거해줍니다. 숟가락으로 긁어내시면 좀 더 편하게 고추씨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홍고추는 크니까 반만 사용합니다. 꼭지 부분 제거하고 배 타서 씨를 제거합니다. 정리된 고추는 약간 굵게 채 썬 후에 옆으로 돌려 송송 썰어 굵은 다짐을 만들어줍니다. 고추도 양념장 용이니 쪽파와 함께 놔주세요. 물에 충분히 불린 다시마와 표고버섯은 밥 지을 때 넣어주고, 다시마와 표고를 불린 이 물은 밥물로 잡을 거니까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 다시마는 채 썰어줄 건데요. 잘 잘리지 않으니 칼을 꾹꾹 눌러가면서 잘라주세요. 표고는 수분을 꼭 짠 뒤에 기둥을 떼고 고운 채가 나오도록 포 한번 뜨고 채를 썰어줍니다. 굴은 봉지굴 사셨다면 수분만 제거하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한 근, 두 근 이렇게 자판을 사셨다면 위에 굴 세척 방법 있으니 참고하세요. 쌀은 미리 세척해서 30분 정도 불려놨습니다. 이제 체에 받쳐서 물기를 제거해 주겠습니다. 솥밥이 처음이신 분들은 나중에 밥물 잡기에 용이하도록 불린 쌀에 물기를 충분히 빼주도록 하세요.
돌솥이나 냄비, 무쇠솥에 따뜻할 정도로 열이 오르면 참기름을 넣어주고 표고버섯을 먼저 넣고 살짝 볶아줍니다. 여기에 다시마도 넣고 살짝 볶아줍니다. 무도 함께 넣어서 살짝 볶아주다가 청주와 간장을 넣고 살짝 밑간을 해줍니다. 여기에 세척해서 수분 제거한 굴을 넣어서 살살 버무리듯이 볶아줍니다. 굴이 살짝 통통해지면 쌀을 넣어서 섞어줄 건데요. 밥물을 잡기 좋게 쌀이 몇 컵이나 되는지 확인을 하면서 넣겠습니다. 한 컵, 두 컵, 세 컵. 저는 3컵하고 반 컵 정도가 나오네요. 솥밥은 일반적으로 불린 쌀과 물의 비율을 1대1로 잡으시면 되는데요. 오늘은 굴과 무에서 물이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밥물량을 줄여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표고와 다시마 불린 물을 한 컵, 두 컵 넣고요. 물이 어느 정도 올라오는지 살짝 보겠습니다. 모자라 보이죠? 180cc 정도 더 넣었습니다. 밥물이 잘박하게 올라온 게 딱 좋네요. 이제 뚜껑을 덮고 끓어오를 때까지 기다려 볼 건데요. 돌솥이나 무쇠솥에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끓어오를 때 넘치지 않도록 불을 완전히 꺼주고 밥물이 잦아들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불을 약불로 켜고 뜸을 들여주시면 됩니다. 냄비 하시는 분들은 불을 제일 약불로 바로 줄여서 뜸 들여주세요. 끓어오르던 밥물이 다 스며들었네요. 그러면 최대한 약불로 다시 불을 켜고 15분에서 20분 정도 뜸을 들이겠습니다. 실파와 고추 잘라놓은 볼에 고춧가루, 간장, 생수, 다진 마늘을 넣고 잘 섞은 뒤에 깨와 참기름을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줍니다.
뜸들이기 시작한 지 18분 정도 지났는데 한번 볼까요? 냄새가 너무 좋습니다. 쌀이 잘 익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밥알을 잡고 으깨보면 안에 심이 없이 잘 으깨지죠? 뜸이 아주 잘 들었습니다. 이제 불 끄고 양념장에 쓱쓱 비벼서 맛있게 먹으면 되겠죠? 영양 가득하고 먹었을 때 속이 편안해지는 무굴밥. 만들기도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소고기 뭇국도 끓여서 함께하면 더욱 좋습니다. 모두들 맛있게 만들어 드시고 힐링하세요.